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빠알리어의 현재형과 명령법과 미래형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지금 문법을 공부하고자 하는 문법 시간이 아니고 경의 내용을 알기 위해 필요한 정도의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현재형, 명령법, 미래형을 공부하기 전에 빠알리어의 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요. 동사를 얘기하는 데에는 먼저 첫 번째 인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칭. 물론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인데 정리하는 의미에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표현을 하죠. 두 번째, 그 동사에는 항상 수가 있습니다. 즉 단수냐 복수이냐 수. 세 번째, 말하는 어떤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태도에 대해서 말하는 방법이나 태도에 따라서 우리가 흔히 태라고 표현하는데 두 가지로 나눠지죠. 능동태냐, 능동적으로 하는 그런 동사냐, 누가 시켜서 하는 수동태냐, 또는 뭐 내 말을 하고 있나 남 말을 하고 있나, 반조태라고도 하는 내용도 나오는데요. 간단하게 그냥 능동태냐 수동태냐. 그 다음에 네 번째, 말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말의 분위기. 그거를 우리는 흔히 그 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무드요. 말하는 것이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이냐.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공부하려는 내용인데요. 명령을 하는 것이냐. 그 다음에 이거를 자기가 어떤 것을 이렇게 소망하고 바라고 기원하고 이런 것을 원하고 또 소망한다 해서 원망법이라고 하죠. 원망법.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뭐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조건적인 거예요. 그래서 조건법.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시제가 있죠. 시제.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과거냐, 현재냐 미래냐에 따라서 과거형, 여기다 형자를 써야 되는데 과거형, 현재형, 미래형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것은 물론 인칭, 수 뭐 이런 건 다 들어가 있지만은 우선 직설법 중에 현재형과 미래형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명령법을 공부하는 거죠. 이 형태를 조금 동사, 이러면 동사에 대한 공부는 다 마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동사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서 그 큰 틀을 우선 공부하셨고요. 이제는 현재형으로 공부를 들어가겠습니다. 현재형은 이 현재형의 공식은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외우셔야 합니다. 또 무조건 외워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현재형은 다른 형태의 다른 형태의 명령법이 됐든 뭐 미래형이 됐든 모든 다른 형태의 동사의 큰 기본적인 이것이 틀이 되기 때문에 1인칭의 2인칭, 3인칭을 공식처럼 이렇게 미, 시, 띠, 머, 터, 안띠 이렇게 무조건 외우셔야 합니다. 그러면 동사를 이제 현재형은 어떤 때 쓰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현재형은 어떤 동작이 현재 진행되고 있거나 계속되고 있을 때 씁니다. 두 번째, 어떤 관습이나 습관적인 거요. 우리가 이런 것 같으면 과거형으로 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현재형을 씁니다. 세 번째, 부처님께서 그 담마빠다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오래된 그런 변함없는 진리를 얘기하거나 그런 경우에도 현재형을 씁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네 번째, 여기에 지금 나오는 내용인데 네 번째, 부처님의 같은 경우 위허러띠가 그 좋은 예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처님께서 사워티 도시에 에야메수땀에 우선 에깜 사마양 바가와께서 사워티양 위허러띠 러띠 이러죠. 사와티 도시에 있는 제따 숲의 아나타 빈디카 사원에 우리는 이거 같으면은 머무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머무셨다라고만 생각하면은 이거 과거인데 이거 왜 현재형으로 썼지? 이러잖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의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실제로 존재했던 역사적인 그런 사실을, 역사적인 사실을, 팩트를 얘기할 때요. 그럴 때는 현재형의 동사를 사용합니다. 물론 이 진리도 현재 계속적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재형은 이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형태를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어떻게 이렇게 현재형의 모양이 만들어지느냐 하면은요. 정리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요리한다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요리한다. 그러면 요리하다의 어근은 이렇게 루트로 표현을 하는데 빠찌예요. 물론 이거를 공부하려면은 동사에서는 류가 있어요. 이게 일류 동사냐 이류 동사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는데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7류까지 있는데 동사의 분류되는 류에 따라서 이렇게 어미 앞에 들어가는 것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A가 들어가는데요. 루트가 빠짜입니다. 그냥 빠짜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미 또는 시 또는 띠를 쓰거나 뭐 또는 터 또는 은띠를 쓰는데 문제는 여기에 미하고 뭐가 문제입니다. 여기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개가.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어미가 올 때 미나 뭐가 올 때는 더해질 때는 요 앞에 있는 모음이 장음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빠짜미가 아니고 빠짜미 이렇게 1, 2, 1 빠짜미, 즉 나는 요리한다 이렇게 되죠. 요런 형태로 반드시 잊지 말으셔야 할 게 미와 뭐 요 형태일 때는 반드시 요 앞에가 장음이 일어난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명심이 아니고 <laughs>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위허러띠도 한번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 위허러띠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그 역사적인 실제로 실존했던 역사적인 사실을 언급할 때 위허러띠를 쓴다. 근데 처음 공부할 때는요, 아, 과거에 사신 부처님을 왜 위허러띠라고 했지 하고 굉장히 고민하는 적이 있는데, 위허러띠 같은 경우를 가면은 나는 그때 나는 여기에 머문다 산다 하면은 위하 그다음에 쏘리 위 허 러 미 이렇게 쓰면은 틀렸다는 거죠. 위하라미 이렇게 장음을 해야 한다는 거죠. 요거. 그다음에 복수 같은 경우에는 위하라모 이렇게 되겠죠. 이게 각자 연습을 해보시고요. 말하다 같은 경우 여기 말하다 바서 바서에다가 바사미 여기 장음이 일어나죠. 바사시 여긴 짧아요. 그다음에 바서띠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는 나는 말하다. 여기는 너는 말한다. 그는 말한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바사머, 바사터, 바산띠. 여기가 특이하죠. 바산띠 그래요. 그래서 한글로 하면은 바산띠 그래서 2, 2, 1 바산띠. 여기 같은 경우는 바사터 바사터 2, 1.